사랑과 은혜로 품어주시고 영광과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이 시간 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부르셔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그 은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세상의 유혹과 힘든 삶에서 연약했던 우리들의 모습들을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씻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고난을 기리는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이 죄인들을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기시고자 몸소 그 참혹한 고통을 감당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더욱 경건하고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신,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이 세상의 욕망과 이 세상의 풍조를 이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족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주님 주신 은혜와 사랑을 이웃들에게 감사하며 나눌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앙의 연수가 더해짐에 따라 더욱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픈 몸과 상한 마음으로 함께한, 함께 자리한 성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보혈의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회복되는 귀한 체험도, 체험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이 강단을 이끌어 가시는 오태현 담임 목사님께 특별히 건강을 주시고 영적으로 더욱 풍성함을 주셔서 따르는 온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순종하는 하늘빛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이 선포되는 하늘빛 교회의 모든 곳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찬양대와 교사와 안내와 이곳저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헌신하며 봉사하는 모든 손, 손길들을 복주시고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알고 또 누리며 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